프리바이오틱스는 뭐냐? 바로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가 되는 성분을 얘기해요.
아.
몰랐어요?
아니, 아니요, 그냥 리액션 하는 거예요.
네.
아.
다음 주에 또 모를 거예요.
아, 네.
아니, 그러면 유산균 같은 유익균 먹으면 되지. 뭐, 굳이 우리가 뭐 걔네 먹이까지 같이 챙겨 먹어야 돼요?
자, 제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짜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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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번째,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를 챙겨야 하는 이유.
네.
짜잔.
아.
네, 바로 섭취량의 한계입니다.
네.
네, 우리가 가장 음식으로 섭취하기 좋은 유익균 중 하나가 바로 유산균이거든요. 음. 그런데 이 유산균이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한정적이라고 해요.
아하.
예, 실제로 우리가 하루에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 유산균의 수는 전체 장내 세균의 만분의 일에 불과합니다.
어, 적다.
얼마나 적어요.
네.
아무리 좋은 유산균을 먹어도 세 발의 피, 원발의 오줌.
네. 아하. 모자라네, 모자라. 많이 모자라.
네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떼어주시죠.
짜잔.
네, 두 번째는요, 약한 생명력이에요. 그러니까 유산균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. 바로 많은 양을 섭취를 해도 우리의 장 속으로 가면서 소화기관을 거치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제 소멸을 한다는 건데요. 특히 이제 맵고 짠 음식을 즐겨 먹는 우리 한국 사람의 식습관은 담즙하고 위산을 더욱 많이 분비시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장까지 살아서 가는 유산균이 단 일 퍼센트, 극소수라고 보시면
그래서 그 보장균수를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. 그래서 유산균.
오, 진짜 똑똑하시다.
아, 나 멋있어요? <laughs> 조금 괜찮았어요?
야, 이거 근데 Chae Ri na의 매력이 안 난다.
굳이 내가 약간 어리버리 해줘야 되는데. 네.
자, 이제 세 번째 갑니다. 세 번째.
짜잔.
짜잔. 한정된 종류. 자, 이게 뭐냐?
뭐예요, 이거?
지금 나와 있는 시중에 유산균은 종류는요, 기껏해야 스무 종류.
어.
많지 않아요.
네.
그런데 우리 장 속에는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은 유익균들이 엄청 많습니다.
아.
그러니까 이게 장까지 살아서 잘 돌아가는지 아닌지도 알 수가 없고.
그렇죠.
갔다 해도 얘네들이 잘 적응을 하나? 그것도 아직까지는 잘 몰라요. 나와 있는 것이. 그러면은 이런 모르는 유산균을 먹는 것보다 내 장 속에서 이미 잘 살고 있는 유익균들이 더 잘 번창하도록 차라리 장 강장제를 넣어주자.
아.
그래서 프리바이오틱스를 줘서 얘네들이 유익균들이 더 번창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자.
아. 아.
그게 더 훨씬 현명하다.
아하.
예.